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수능 특강 영어 오 강의 육 번 같이 풀어볼게요. 글의 제목을 찾아보라고 했으니까 앞에 했었던 주제나 요지 찾는 것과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내용을 보시면 되고 세부적인 내용이나 예시는 그냥 도움을 얻는 정도로만 쓰시면 되겠죠? 근데 여기는 예시가 살짝 일찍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예시를 한번 읽어보는 게 훨씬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읽어볼게요. Increasingly, 점점, globalization may force a convergence in work hours 한대요. Globalization, 세계화라는 뜻이죠. 이런 세계화가 점점 may force, 억지로 시킬지도 몰라요. 무엇을? A convergence. Convergence는 밑에 격차 축소라고 나와 있죠. 그럼 뭐에 있어서의 격차 축소를 일으키냐면 in work hours 에서의. work hours라고 하는 것은 일하는 시간이니까 노동 시간이라고 하면 좋겠네요. 아, 세계화 때문에 원하진 않지만 억지로 이런 노동 시간에서의 격차가 축소되고 있구나. 그러면 많이 일하는 사람은 덜, 덜 일하는 사람은 많이, 요렇게 일하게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겠죠. 그럼 두 경우 중에 어떤 얘기를 하는지 예시를 통해서 한번 볼게요. For example, 예를 들면요. On average, 평균적으로 German employees work about twenty-five percent fewer hours than their counterparts in the United States 라고 되어 있어요. 주어 동사 보시면 German employees 동사는 work가 되겠죠. Employee라고 하는 말이 직원이란 뜻이 원래 있는데요. 여기선 지금 일하는 사람들이란 뜻으로 노동자라고 해석을 할게요. 그럼 German이라고 하는 게 어느 나라냐면 독일이죠. 그럼 독일의 이 노동자들은요, work, 일을 해요. 그런데 about, 대략 이십오 퍼센트만큼 fewer, few는 적은이란 뜻이고 er는 더라는 뜻이죠. 비교죠. 그럼 더 적은 시간 일을 한대. 그럼 누구보다인지 설명을 해줘야 되니까 뒤에 than이라고 하는 전치사가 왔죠. 누구보다 더 적게 일하냐면요. Their counterparts. 그들의 상대방인데요. 어디에서의 상대방이냐면 미국에서의 상대방보다. 그럼 여기서 이 their라고 하는 건 누구를 가리키냐면 앞에 있는 독일 직원들, 독일 노동자들을 말하겠죠? 그럼 미국에서의 독일 노동자들의 상대방이라는 건 마찬가지로 미국의 노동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사람들은 일을 덜 하는 사람들이야. 독일 사람들은. 그럼 이제 이 사람들이 일을 더 하게 되어야 격차가 줄어들겠죠. 계속 읽어보면요. 이 사람들은 지금까지 왜 일을 덜 했냐면 For twenty-five years, German unions successfully pushed for a shorter work week in hopes of creating more jobs 라고 했어요.
For twenty-five years, 이십오 년 동안 이런 뜻이죠. 이 German unions들은, 여기서 이 조합은 노동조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독일의 노동조합은요, successfully, 성공적으로 pushed for, 관철시켰어요. 관철시킨다는 말은 계속 밀어붙여서 원하는 걸 얻어낸다는 뜻이에요. 그럼 어떤 걸 얻어냈냐면요, a shorter work week, 더 짧은 노동 시간을 얻어냈어요. 계속 이제 투쟁, 투쟁한 거지. 근데 왜 이렇게 했냐면요, in hopes of라는 표현 나오죠. 이 hope이라고 하는 표현이 희망, 기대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뒤에 ing 붙여서 뭐뭐 하기를 기대하면서 라고 해석합니다. 그럼 뒤에 create랑 합치면 create가 창조하다라는 뜻이니까 창조하기를 기대하면서 무엇을? More jobs. Job은 일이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일자리라고 해석하면 좀 더 자연스러워요. 그럼 이 독일의 노동조합들은 자꾸 우리 조금씩만 일하게 해달라라고 했는데 그게 왜냐면 한 사람이 일하는 양이 적어지면 더 많은 일자리가 창조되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했던 거야. 근데 진짜 그럴까 봤는데 다음 문장 보시면 However, this resulted in German labor costs becoming the highest in the world, and German companies are now shifting jobs out of Germany in order to remain globally competitive 라고 되어 있는데요. 문장이 좀 기니까 중간에 and를 기점으로 앞에만 먼저 해석을 해볼게요. However, 그러나 this, 이것이 resulted in 했대요. 이 resulted in이라고 하는 게 뭐뭐의 결과를 가지고 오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이 in의 목적어로 ing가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이 ing는 전치사 뒤에 왔으니까 동명사로 쓰인 거예요. 그럼 해석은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하면 되겠죠? 그럼 become the highest는 가장 높아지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높아지는 것을 초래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는데 중간에 끼어 들어간 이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은 지금 동명사의 앞에 일반 명사가 온 경우잖아요. 이때 얘를 동명사의 주어로 해석해서 뭐뭐가라고 해석하시면 자연스럽습니다. 그래서 얘를 뭐뭐가 뭐뭐 하는 것 순서로 하시면 되거든요. 그럼 labor cost라고 하는 게 뭐냐 보면 얘는 노동 비용이라는 뜻이에요. 이제 work라는 말 대신에 노동을 labor라고도 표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해석해보면 이것이 독일의 노동 비용이 가장 비싸지는, 가장 높아지는 것을 초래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그럼 이것 때문에 노동 비용이 비싸졌다는데 이게 뭘까 생각해보면 이것은 앞문장 전체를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독일의 노동조합이 우리 조금씩만 일할 테니까 일자리를 늘려달라 라고 이렇게 자꾸 관철시켰던 이러한 내용들이 결국 일자리는 늘어나는 대신에 그냥 노동 비용만 비싸지게 됐다라는 거야. 그리고 German companies들은 이제 shifting 하고 있어요. 이동시키고 있어요. Jobs, 일자리를요. 어디로? Out of Germany. Out of는 뭐뭐 밖으로 라는 뜻이죠. 그럼 독일 밖으로 일자리를 다 이동시킨다는 건, 아, 이제 독일 안에서는 너무 인건비가 비싸서 못하겠다. 밖에 나가야 되겠다. 이렇게 쓰는 거야. 왜 이렇게 나가야만 하냐면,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뭐 하기 위해서냐면요. Remain 하기 위해서예요. Remain은 뒤에 형용사를 데리고 와서요. 뭐뭐 한 채로 남다 이런 뜻입니다. 그럼 이 형용사 역할을 이 competitive가 해주는 거거든요. 그럼 globally, 세계적으로 경쟁력 있는 채로 남기 위해서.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다른 나라들은 다 엄청 싼 인건비로 가격을 막 낮출 텐데 독일만 비싼 인건비 때문에 물건값이 비싸면 경쟁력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독일 밖에 나가서 물건을 만들어서 가격을 낮춰서 경쟁력을 키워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에 이 독일 노동조합들이 했던 생각이 완전 빗나갔잖아요. 거기다가 The recent addition of Eastern European countries to the European Union is expected to accelerate this trend 라고 되어 있어요. 동사를 먼저 찾으면요. 동사는 여기 비동사가 딱 보이니까 여기가 동사 부분이고요. 주어가 요 앞 전체가 됩니다. 주어가 이렇게 길 때는 중간에 있는 전치사를 잘 찾아서 앞으로 앞으로 해석해서 얘가 전체의 주어가 된다. 이렇게 보라고 했죠. 그럼 recent addition, recent는 최근의 라는 뜻이죠. 최근에 추가가, 근데 뭐가 추가가 되었냐면 Eastern, 동쪽 이런 뜻이죠. 동 European countries, 그러니까 동유럽 국가를 말하는 거예요. 동유럽 국가들이 European Union, 이유, 유럽 연합을 말하는 거죠. 이 유럽 연합에 새로 추가가 됐어요. 많이 가입을 했거든요. 이런 현상이 is expected 한대요. Expect는 예상하다 이런 뜻인데 앞에 비동사 뒤에 ed 하면 예상된다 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그럼 뭐 할 거라고 예상되냐면요. Accelerate, accelerate는 촉진시키다 이런 뜻이거든요. 빠르게 만든다. 그럼 동유럽 국가들이 이유에 가입한 게요. 이러한 트렌드를 촉진시킬 것으로 예상이 된대요. 그럼 여기서 이러한 트렌드라고 하는 건 뭘까? 요즘에 어떤 트렌드가 있다고 했냐면 독일에서 회사들이 일자리를 다 밖으로 빼는 이런 추세가 있다고 했잖아요. 이 추세가 동유럽 국가들이 이유에 가입해서 더 심화가 될 거래. 왜 그러냐면 동유럽 국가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인건비가 싸요. 근데 얘네가 이유에 가입을 하면 이유 안에서는 각 나라 간의 교류가 되게 쉽게 되기 때문에 일자리를 구하거나 이런 것도 엄청 쉽고 다른 나라에다가 공장을 짓거나 이런 것도 거의 제한이 없다. 그러니까 독일 회사들 입장에서는 굳이 비싼 그런 비용을 주고 독일 사람들을 고용하느니 그냥 동유럽 국가에 가서 공장 세우고 그 나라 사람들 고용해서 싼 값으로 물건을 만들겠다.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처음에 독일 사람들이 생각했던 거랑 완전히 반대가 됐잖아요. 그 사람들은 일자리를 늘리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은 아, 그럴 거면 그냥 우리가 일 더 많이 할게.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독일 사람들도 옛날보다는 일을 많이 하게 됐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French라고 해서 프랑스의 이런 노동자들의 이야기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는 두 번째 예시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죠. 과연 프랑스 사람들도 독일이랑 비슷한 문제점을 겪고 있는지 한번 보면 Facing the threat of job losses, French workers at a car components factory owned by a leading global supplier of vehicle technology voted to work longer hours for the same pay 라고 되어 있어요. 문장이 좀 길죠. 그런데 여기 컴마와 함께 ing 나와 있는 거 보이죠? 이렇게 문장의 맨 앞이나 끝에 컴마와 ing 함께 나와 있으면 이 부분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분사구문이라고 부르고 이 ing 부분엔 여러 가지 접속사의 의미를 넣어서 해석하는데 제일 대표적인 게 뭐뭐 하면서 아니면 뭐뭐 해서 요거죠. 그러면 이제 이 face의 뜻을 알아야 되잖아요. 이 face는 직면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럼 무엇을 직면했느냐면 the threat, 위협에 직면을 했어요. 무슨 위협이냐면 of job losses. 이런 일자리를 loss하는 거야. 손실을 하는 거야. 일자리를 잃을까 같은 그런 위협에 직면해 있는 거야. 누구들이? 이 French workers들이. 그러면 이제 이렇게 위협을 느끼면서 이 뒷부분에 주어랑 동사 찾아봐야 되겠죠. 근데 동사처럼 생긴 애가 보면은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own, 하나는 vote. 이렇게 두 개가 있거든요. 진짜 동사는 누구게요? 이 own은 소유하다라는 뜻이죠. vote는 투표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누가 진짜 동사인가 하면 동사는 vote. 여기가 진짜 동사입니다. 그럼 왜 own은 안 되냐? own은 소유하다라는 말이 들어가려면 뒤에 목적어가 있어줘야 돼요. 근데 이 목적어가 없고 바로 by라고 해서 뭐뭐에 의해라는 수동의 의미를 나타내는 표현이 왔죠. 그럼 여기서 붙었던 이 ed는 과거형 아니고 과거 분사로 수동의 의미를 담고 뭐뭐 되는, 뭐뭐 된 이라고 해석되는 과거 분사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진짜 주어는 vote예요. 그럼 주어, 아, 동사가 vote죠. 그럼 주어는 French workers부터 technology까지 엄청 길죠. 이럴 때는 전치사 앞에 있는 얘가 주어다 이렇게 얘기했었죠. 그럼 주어 부분만 먼저 해석해보면 이 프랑스의 노동자들이 투표했어요. 뭐 하기로 투표했냐면요. To work longer hours. 더 긴 시간 동안 일하기로 투표했어요. For the same pay. 똑같은 pay를 받고 똑같은 월급을 받고. 그러니까 이제 이 프랑스 사람들도 위협을 느끼는 거야. 직업을 잃으면 어떡하지? 자, 일자리가 없어지면 어떡하지? 이런 위협을 느끼면서 이 French worker들도 안 되겠다. 우리도 일 좀 더 하자. 이렇게 됐다는 거지. 그럼 이제 이 중간에 있는 이 at부터 technology까지는 전부 다 이 worker들을 꾸며주는 거기 때문에 굳이 해석 안 하셔도 됩니다. 이제 해석을 굳이 해보자면 이 worker들은 자동차 부품을 만드는 공장에서 일하는 그런 노동자들이고요. 이 공장은 또 어떤 공장이냐면 소유되고 있는, 뭐에 의해서 소유가 되냐면요. Leading Global Supplier. Leading이라고 하는 건 일류의 이런 뜻이에요. 이끌고 나가는 이런 뜻이니까. 일류의 세계적인 그런 공급자, 회사를 말하는 거죠. 공장들. 이런 공장, 공급자, 회사에 의해서 소유되고 있는 그런 공장에서 일하고 있고요. 이 공급자는 뭘 공급해주는 공급자냐면 vehicle technology. vehicle이라고 하는 건 차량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자동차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런 자동차 기술을 공급하는, 그러니까 자동차 만드는 이런 일류의 국제적인 다국적 이런 공, 어, 공급자, 제조업자에 의해 소유되는 그런 자동차 부품 회사에서 일하는 노동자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냥 한마디로 자동차 부품 만드는 공장에서 일하는, 이렇게만 해석하셔도 되는 거죠. 얘네들도 이제는 아, 우리 포기했어. 그냥 더 많이 일할게. 이렇게 된 거야. 이것들을 some saw this vote as the beginning of a de facto rollback of France's thirty-five hour legal work week 라고 한대요. 여기서 이 some이라고 하는 건 그냥 some 아니고 some people. 그래서 몇몇의 사람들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saw라고 하는 이 동사는 원형이 see잖아요. 근데 이 see는 뒤에 A와 as B를 데리고 올 때 A를 B라고 여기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럼 몇몇의 사람들은요, this vote, 이 vote를, 이 투표를 beginning, 시작이라고 여긴대요. 시작이라고 생각한대요. 뭐의 시작이냐면요, de facto rollback, 사실상 후퇴라고 생각한대요. 뭐의 후퇴냐면 프랑스의 삼십오 시간 법적 노동시간. 이 legal이라고 하는 게 법적인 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프랑스에서는 지금 법적으로 일주일에 삼십오 시간만 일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이런 정책, 이런 법의 후퇴의 시작이라고 생각한대. 왜냐면 이제 노동자들 스스로가 아, 우리 더 이상 안 되겠다. 우리 더 많이 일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아, 이제 프랑스도 이제 노동 복지는 끝났다. 점점 더 많은 시간을 일하게 되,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독일의 사례도 프랑스의 사례도 모두 다 국제화 때문에, 세계화 때문에 노동 시간이 늘어났다. 그래서 다른 나라들과 격차가 줄어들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답을 찾아보면 이 세계화라는 말과 일하는 시간이 늘어났다. 이 말 두 개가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답은 오 번이 되죠. Return이라고 하는 건 돌아가다, 회귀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면 더 긴 일시간, 노동시간으로의 회귀. 어디에서? In the age of globalization. 이 세계화의 시대에서. 요즘 같은 세계화 시대에 점점 더 일하는 시간이 늘어나게끔 돌아가고 있다. 이런 얘기죠. 사실 이렇게 하면 안 되죠. 노동시간은 줄을수록 좋은 거니까. 근데 이게 아이러니하게도 요즘 같은 세계화의 시대에 옛날만큼 일을 많이 하게끔 돌아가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 강의 육 번은 마무리할게요.